따라따따따. 오늘은 하드코어 건축하는 날. 본 채널 건축을 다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말이죠. 얼마 전에 생방송에서도 작업뱅을 진행했었거든요. 근데 그 작업뱅을 진행하는 도중에 블럭이 모자란 거예요. 무엇이 모자랐느냐? 우리에게 없는 이끼 블럭이 이끼 블럭이 부족했다. 오늘 그 이끼 블록 팜을 만들 거예요. 근데 아마 이끼 뼈가루 팜이랑 이끼 블록 팜을 아마 같이 만들어서 두 개를 동시에 돌리는 식으로 아마 해야 가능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왜냐하면은 이끼 블록을 만들려면은 조약돌에다가 이제 이끼 블록을 해가지고 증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려면 뼈가루가 오만 장 필요합니다. 그럼 그거를 하기 위해서 뼈가루 팜과 함께 만들어야 되고요. 조약돌은 이끼 블록이 안 되고 돌만 됩니다. 조약돌이 아니라 일반 돌이어야 된다고요? 잠깐만. 그럼 이끼 블록 팜을 어떻게 만들어요? 용암으로 조약돌을 만든 다음에 그 조약돌을 구워서 그렇게 하라는 건가요? 용암이 물보다 위에 있으면 조약돌이 아니라 돌이 생깁니다. 용암을 여기다가 뿌려서 용암이 이렇게 흐르고 밑에 물이 있으면은 여기에 돌이 생긴다고 그냥? 그럼 여기에 이끼 블록이 있고 여기 밑에 이제 발사기가 해서 여기 위로 뼈가루를 해주면 얘가 이끼 블록으로 바뀌겠네요. 그 다음에 얘를 피스톤을 밀면은 모을 수 있겠다. 그죠? 근데 이러면 살짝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왜냐, 지금 용암을 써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용암 때문에 집이 불탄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실제로 우리 용암 공장도 탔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목재를 안 쓰셔라 라고 하는데 오늘 내가 생각했던 건축 컨셉이 나무예요. 뭐 나무를 이렇게 만들었다? 그 다음에 가지를 이렇게 대충 한 세 개 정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끼 블록을 올리는 거야. 그 다음에 이끼 블록이 여기 올라가면서 이렇게 착착착 채우는 거죠, 여기를. 요런 식으로 이끼 블록을 가동하면 이파리가 자라는 이런 나무 공장 만들면 아주 재밌지 않을까 하는 나의 그런 기획을 이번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그래서 요런 컨셉으로 한번 지어볼 거다. 만들어지면 예쁘고 재밌겠죠. 근데 살짝 불편한 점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다 쌓으려면은 여기도 이제 피스톤 들어가고 요런데 이제 피스톤이 있고 약간 그럴 거라 불편할 수는 있는데 앞에서 보면은 나무가 만들어질 겁니다. 사실 뭐 썸네일로 어그로 끌면 뭐 장땡이에요. 우리는 그냥 낭만만 찾아가지고 어 이쪽이 농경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여기, 여기를 꾸밀 거거든. 그래서 나무를 지-, 넣을 거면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 이쪽에다 지어보자. 자, 일단 저번에 만든 용암 공장에서 용암 좀 퍼오겠습니다. 저 용암이 움직이는 저 아름다운 자태가 보이십니까? 아, 원래 이걸 기획하고 있었다는 거임. 이제 용암을 아주 편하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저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뼛가루 공장은 아래에다가 만들어줄 거고요. 그럼 일단 꽃 공장을 이끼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여기다가 적당히 그냥 이끼 블록에다가 다락문 열고 닫히게 해가지고 밑에다가 한 군데 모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모든 게 다 퇴비통 안에 들어가게만 하면은 그대로 끝 아닌가요? 이끼 블록을 여기 놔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까지만 만들어요. 왜냐하면 물로 밀어야 되니까. 대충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밑에서 만들면 되네. 아, 땅속에다가 원래 공장 그만 짓고 싶었는데 땅 파다가 혹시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안 그러겠지. 발사기를 딱 놔. 너 위에 보고 있는 거지. 그럼 얘한테 이제 뼛가루를 공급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위를 딱 쏴. 이렇게 바뀌거든. 이렇게 하고 여기에 모이도록 물로 밀 거예요. 이렇게 뿌릴 거예요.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상자와 받은 거를 다시 퇴비통에 집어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퇴비통에서 다시 내보내야 되는데 깔때기들을 써가지고 내보내서 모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앞으로 빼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공급기를 바닥에다가 쳐줄 건데요. 무조건 성공하는 미션이 왔네요. 오케이 오케이. 깔때기를 좀 많이 가지고 와야겠는데요. 호퍼 호호라고 했는데 호호? 웃으면 기분이 좋기 때문에 호호 했거든요. 호호 만들어주고요. 이제 여기에 간단한, 아주 간단한 그냥 레드
개못하네.
네, 자 렉도 방지해주고 이제 끝났잖아. 어, 렉도 방지해주고요. 저 garbage 같은 친구들을 제가 정리할 수 있는 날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세 시간 반 너무 길어요. 자, 삼십 분 미션이 왔네. 이트니까 목숨 삼 회죠? 오늘 또 한글날인데 한글날 컨텐츠 안 하고 또 블록 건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쉬워하는 이 시청자들의 미션 세례, 아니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이제 모금 중이고요. 시작 안 했잖아요. 도전 안 했었잖아요. 자, 지금부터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죄송합니다. 편집자님 그 삼십 분 동안 로봇 음성으로 잠깐, 아! 여봇, 여봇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지금 머릿속에 지금 좌뇌랑 우뇌가 지금 서로 각기 다른 생각을 해야 되는 지금 상황이 지금 발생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이것도 해야 되고 흥선대원군 정책도 펼쳐야 되기 때문에 어... 어... 어...
휘용님 오늘따라 말이 없으시네요.
빨간 막대기를 여기 위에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끈적한 밀대를, 그 다음에 관측기가 여기를 딱, 이거를 딱 놓으면 이제 여기에 뼛가루가 들어간다면 얘가 이제 올라오면서 관측기가 서로를 마주보면서 무한정으로 여기다 공급을 하겠죠? 자, 저번에 한 대로 하면 그냥 금방이거든요.
직업이 뭐예요?
샌드, 아! 말 걸지 말아주세요. 정숙 부탁드립니다. 말 걸면 능지처참 하겠습니다. 익명 돈 던지기도 제가 추적 끝에 부관참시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작동을 하겠죠? 위에 여덟 개가 모여있으면 성공인데 여덟 개가 모여있죠? 얘가 왜 여, 여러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깔끔하고요. 자, 이제 연동을 시켜야 합니다. 빨간 가루를 여기다가 뭉쳐주시면 여기에서 신호가 가도 얘네가 깔끔하게 열리는데 너무 많이 해버렸네? 더 뒤로 가야 합니다.
요즘 아이도 말도 빨리 하더라.
어쩌라고요. <laughs> 지금 제가 단어에 제약이 있기 때문에 말투가 조금 공격적일 수 있습니다. 이러면 괜찮을 겁니다. 아, 깔끔하죠? 아, 깔끔하고요. 웬만하면 오른쪽에다가 하는 게 좋겠네요. 오 분만 말 걸지 말아주세요. 저 오늘 돈 벌어야 해요. 브이로그에 아! 자, 이럴 때는 아주 얄짤없는 게 이 그지 같은 미션에서 드디어 해방이 되었고요. 자, 이제 영상을 이제 좀 시작해볼까? 영상 좀 찍어볼까? 저주에 걸려가지고 말이죠. 아주 힘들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은 뼈가루가 내가 쓰는 것보다 더 많이 나오나? 왜 뼈가루가 동날 것 같지? 아, 그래서 이끼블럭까지 부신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양쪽에서 피스톤으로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밀면은 얘네가 부서지는 거야? 돌 생성기를 만든 다음에 양쪽에서 미는 거야. 돌이 이렇게 한 칸씩 전진하겠죠? 그러니까 바뀐 애들은 부서지고 돌린 애들은 다시 여기로 오고. 내가 이해한 게 맞지? 근데 중앙에 안쪽에 맨 하나는 부서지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면 이거를 빼고요. 여기다가 요렇게 놓으면 된다는 거 아니야, 그지? 이, 이 상태 여기서 이렇게 밀면 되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이렇게 다 막아주고 어, 딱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용암을 부어버리면 말이죠.
그럼 돌이 이렇게 딱. 그럼 여기, 여기가 막히면서 여기 물이 다 사라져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에취, 잠깐만요. 아, 기침이 너무 나서. 용암이랑 피스톤이 어딨어? 와, 개빠르다. 아, 이거는 위에서 잡아 끈 다음에 앞으로 미네. 피스톤 한 개로 안 하는데? 피스톤 한 개로 할 수 있다는 건 거짓말이었어? 두 개로 하는 거면 저도 했죠. 바로 했죠. 두 개로 하는 거면. 근데 문제가 있어요. 밑으로 못 내려요. 저희는 위로 잡아 끌어야 되거든요. 위로 잡아 끌면 돌은 어디다 놓나? 아니, 바로 밑에 redstone을 내려야겠는데? 그 방법밖에는 음서 보이는데? 그럼 결국에 이것도 다 그냥 아무것도 아니네요. 그러면 공급기랑 이것도 다 박살 내야 되네, 이거? 내가 지금까지 만든 모든 회로가 다 의미 없는 거였네. 자, 됐어. 됐어. 딱 여기까지야. 그렇게 하고 물 여기도 뿌리자. 야, 이거 미리 다 뿌려놓는 거라 회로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겠네. 이렇게 한 다음에 용암을 저기 중앙에다가 하나 뿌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바로 여기다가. 뭔가 느낌이 좀 야무져졌죠? 느낌 되게 야무져졌죠? 일단 얘가 작동한 다음에 얘가 작동하는 조금 늦은 틱만 만들어주면은 아마 잘 작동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redstone 신호로는 얘한테 안 가는 거 아니야, 어차피 지금 신호가. 그러면 신호를 올려줘야겠는데? 한 칸 위에 놔야 서로 연결이 안 되겠다. 이제 여기다가 내 특기인 시계를 하나. 시계는 기깔나게 만들어요, 그냥. 시계공방 차릴까봐. 사실 이것도 완벽하게 원리를 이해한 건 아니지만. 자, 이제 여기서 양쪽으로 뽑아주면 되거든요. 어. 자, 이 정도면 속도도 꽤나 빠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마치 물블럭을 끌어오는 것 같은 아름다운 장면이죠. 연출이 되고 있다는 거고요. 굉장히 시끄러운 장소가 하나 만들어질 것 같네요. 또 집 근처에. 절대 집 근처에는 시끄러운 장소를 만들지 말아야지 라고 다짐했었는데 말이죠. 이제 얘랑 연결을 해줘야 돼요. 이 친구랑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얘도 이제 틱을 줘야 돼요. 아, 시청자분이 이제 보여주신 레시피로 진행했기 때문에 시청자와 저는 한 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사실 원리는 똑같은데 약간 효율을 추가한 그런 느낌으로다가 여기 신호를 뭘로 줄 건지만 정하면 돼. 여기랑 여기 신호를 줘야 되는데 시계를 하나 더 만들어요. 시계는 배신하지 않아. 언제나 이 녀석은 항상 나에게 응답해줬어. 이때까지 단 한 번도 고장난 적이 없는 아주 미친 해자 녀석입니다. 레전드 스파게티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설마 지금 이런 대단한 밥 먹고 이런 회로만 공부한 이런 사람들과 날 비교하는 건 아니겠지? 설마 그럴 리가. 직접 하는 낭만을 경험해 보란 말이에요.
아니 그리고 이거 이끼가 안 되는데? 돌이 이끼로 안 변해요. 있는 거만 변하고. 이거 뭐야? 왜 우리 이끼는 밑으로 자라요? 왜 우리 미끼는 밑에서 자라? 이거 뭐임? 그러니까 위에를 바뀌어야 되는데 지금 아래에 바뀔 애들이 있어서 안 바뀌는 게 맞다는 거지? 얘는 번지는 특성인데 아래쪽을 막아버리니까 위에서만 번지는 거지. 잠깐이야 잠깐. 이거 만들어질... 어? 이거 왜 돌 됐어요? 이거 왜 돌 됐는지 아시는 분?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미는 거예요? 여기는 거의 외식인데 얘는 왜 안 미는 거임? 그리고 얘가 갑자기 안 미니까 얘가 고장이 안 나요. 그냥 이렇게 할까요? 굳이 두 개 할 필요가 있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아 아니다. 이게 지금 맞아. 지금 얘가 안 미니까 얘가 안 쌓여서 지금 고장이 안 나는 거야. 계속 미니까. 이 오버된 거를 얘가 지금 마킹해주고 있는 거지. 오버된 거를. 나도 모르게 어마무시한 최적화를 해낸 거예요 지금. 왜 되는지 모르게 작동이 잘 돼요. 실제로 지금 성능이 좋아요 지금. 쌓이는지 보겠습니다. 아, 좀 쌓이네요. 쌓이네요. 뼈가루가 쌓인다. 매우 빠르진 않긴 한데. <laughs> 스위치만 달게. 광명 찾자. 여기다가 횃불 달고 여기다가 횃불 달면 이거 꺼지잖아. 그 다음에 여기다 신호 주면 되는 거잖아. 그죠? 요렇게 넣고 요렇게 빼면은 빠지거든요. 일단 이렇게 스위치 빠지십니다. 스위치 형님 빠지십니다. 멈춰라. 됐다. 깔끔하게 멈췄습니다. 오! 된다. 휴, 스위치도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또 해냈구나. 이게 뭐냐? 이끼 블럭 팜을 만들기 위해서 이끼 뼈가루 팜을 지금까지 만든 거였다. 레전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어차피 땅속에 박아둘 생각으로 만든 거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 썸네일은 찍어야 되니까 <laughs> 유튜브 올리면 다 볼 거죠? 스킵 안 하고. 아, 변기 아니라고. 어. 자, 여기서 말이죠. 여기서 이걸 덮어요. 돌로 싹 덮어요. 이제 그 위에 이제 나무를 얹어요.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이끼 블록이 딱딱딱 쌓이면서 이파리를 형성하는 그런 아름다운 자태, 아름다운 공장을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다.
마르셀 뒤샹 작품 같아요.
마르셀 뒤샹 작가분이 변기 만들었나요 혹시? 제가 그래도 눈칫밥이라는 게 있답니다. 내가 그런 걸 속을 것 같아? 내가? 좋아할 줄 알았냐고. 굉장히 깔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작동 잘하죠? 깔끔하죠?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모든 게 다 계획하에 이루어지는. 또 뭐 하나가 생기죠? 우리 월드에. 조경은 대체 언제 할 수 있을까? 점점 다채로워지는 휘용 월드입니다. 이 화면에 꽉 차는 그날까지 달립니다.